여기 어마어마한 크기의 공룡뼈를 목격하고 랩터들의 울음소리를 듣는 이 남자의 이름은 밀스입니다. 생전 처음 보는 공룡의 모습에 넋이 나간 밀스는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우주를 항해하고 있던 고도로 발달한 문명 소리아스 행성의 우주 비행사였죠.
Warning, unexpected meteor activity.
비행으론 결코 뚫어낼 수 없는 엄청난 규모의 유성군에 갇히게 된 그는
Emergency landing.
대기권이 보이는 근처의 별로 비상 착륙을 감행하게 되죠.
Cryo chamber compromised. Location unknown. Trajectory off course.
반파된 우주선에서 튕겨져 나온 처참한 동면 승객들의 시신.
Accessing emergency landing database.
This is the Zoic Charter three seven zero three. My ship was struck by an undocumented asteroid belt. Nine escape pods have been destroyed and two are missing. The atmosphere is breathable. All passengers are dead. Send help.
Deleted.
An asteroid debris field hit my ship. All passengers are dead. No reason for recovery.
Message sent.
사실 그도 삶에 미련은 없었죠. 딸의 치료비를 벌기 위해 이 장거리 우주비행을 선택했지만 끝내 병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딸. 마지막으로 딸의 영상을 다시 본 뒤 세상을 떠나려던 그때 사라진 수면 캡슐에서 보내오는 생명신호. 칠흑 같은 어둠만이 가득한 이곳에서 반짝이는 불빛과 소리로 어렵지 않게 캡슐을 찾아낸 밀스. 딸과 또래로 보이는 아이를 안고 우주선으로 걸음을 옮기던 밀스는 곧 큰 충격에 빠지게 되고, 그건 이곳이 티라노사우루스가 넘쳐나는 바로 육천오백만 년 전의 지구였기 때문이었죠. 새롭게 지켜야 할 대상이 생기자
Scanning for escape vessel location.
동강난 우주선 뒤편에 비상탈출선이 있다는 사실이 떠올랐고, 그렇게 솟구치는 유황온천에 녹아내린 공룡의 시체와 산등성이에 걸려 빛을 내는 우주선의 반쪽, 그리고 달려드는 랩터까지 이 미지의 행성에 믿을 수 없는 괴물들을 목격하고 우주선으로 돌아가던 그때 느껴지는 인기척.
지금까지 보지 못한 엄청난 크기의 공룡과 이 공룡을 죽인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공룡. 밀스를 믿지 못해 우주선을 빠져나온 이 아이는 그완 다른 행성의 사람이었죠.
Your name must be Koa. I can't translate. Mountain. To the top of the mountain. Escape vessel. And that's where we... That's how you get home.
Home.
Yes. Family.
Family.
Yeah, on the top of the mountain.
그제서야 눈빛이 살아나는 코아를 보고 구조 신호를 다시 보내는 밀스.
A child, maybe nine years old and in good health. Her name is Koa. I'm taking her to an escape vessel I've located some distance away. Send help.
Sending distress signal.
And missing you, 'cause I love you. Yeah, I think Mom told you, but there's just a little minor problem going on with. I really hate you right now. You don't <laughs> even care about.
Okay, let's go.
가지고 있는 전투 장비를 모두 챙겨 하늘과 땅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는 위성이 두 개인 이 행성을 벗어나기 위해 부지런히 길을 걷는 밀스와 코아.
Don't eat down to your stomach.
조금씩 나이다운 모습을 보이는 코아와 함께 산으로 올라가던 그때 들리는 비명소리. 코아를 도와 늪에 빠진 새끼 공룡을 구해주는 것까진 해줄 수 있었지만 떼를 지어 다니는 저 트로오돈 무리와 맞서는 건 결코 허락할 수 없었죠.
You want some water? Water, it's okay. All right, it's a flower.
Flower.
Destination lost.
울창한 숲에 가려 목표 지점에 신호가 차단되자 경로를 재설정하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간 밀스.
하지만 소리에 민감한 라고스쿠스 떼가 이곳으로 몰려들고 있었고 필사적으로 빠진 팔을 끼워 넣으려는 밀스. 음파 소총의 위력에도 놈들이 물러설 뜻이 없어 보이자 코아를 뛰게 한 뒤 초소형 캡슐 폭탄을 터뜨리는 밀스.
Run!
정신없이 달려와 몸을 숨긴 곳에 익룡들이 모여있단 걸 알게 되었을 때 또다시 나타난 놈들. 코아의 후드를 물고 놓지 않는 놈을 간신히 쫓아내긴 했지만 패닉 상태에 빠진 채 한 발도 움직이려 하지 않는 코아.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아무 말 없이 기다리다 딸이 무척 좋아했던 손휘파람을 불어주자
Move.
밤이 더 깊어지기 전 비와 공룡을 피할 수 있는 이 동굴에 들어와 하룻밤을 지내기로 하죠.
Sleep.
하지만 아직 잠들기 싫었던 코아.
Why'd you take this?
밀스의 화난 모습에 코아가 돌아눕자 자신은 보기 힘든 딸의 홀로그램을 재생시킵니다.
She loved you so much. She just slipped away.
영상이 끝나고 피곤에 지친 이들을 깨우는 동작 감지기. 고개를 돌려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티라노의 실체를 확인하고 떨어진 동굴 안쪽에서 새로운 출구를 찾아야만 하는 상황.
Scanning for alternate path. Directional air current detected.
벽면을 일일이 매만지며 공기가 흐르는 통로를 결국 찾아냈지만 결코 사람은 지나다닐 수 없는 크기.
Just in case.
넓어진 공간에 코아를 먼저 들여보내고 조심스럽게 안으로 따라 들어가던 그때
Stay.
밀스는 이 위험천만한 곳을 코아 혼자 걷도록 내버려둘 수 없었고 티라노가 있든 없든 다시 입구 쪽으로 몸을 움직이는 밀스. 자신 말고도 다른 존재가 이곳에 있다는 걸 확인하고
Proximity scan initiated.
그 존재의 위치를 알려주는 탐색기. 밀스가 동굴에서 사력을 다해 오비랍토르와 싸워 이긴 그 시각, 도결매를 잔뜩 묻힌 날카로운 나무를 구해 밀스를 향해 움직이는 코아. 다행히 입구에 티라노는 없었지만 위성인 줄 알았던 행성에 길게 늘어선 꼬리를 목격하게 되고
Assessing proximity risk. Collision imminent.
그제서야 저 별이 이곳의 위성이 아니라 자신이 있는 유카탄 반도를 향해 돌진하고 있는 소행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밀스의 목소리가 들리지만 비명조차 내지를 수 없는 상황.
Thank you. See this? It's coming here.
한시도 쉬지 않고 산을 올라 이제 능선 하나만 넘으면 우주선에 올라탈 수 있는 상황.
Koa.
Tied around something safe.
시간이 지나도 밧줄이 내려오지 않자 슬슬 불안해지는 밀스.
시간은 좀 걸렸지만 자신을 걱정하는 코아의 마음을 확인하고
Good job.
이제 이 우주선 속에 있는 탈출선실에 문을 여는 밀스.
Distress signal received. Interception point coordinates zero, one.
This is coming. Navigational system's good?
하지만 그런 건 관심 없다는 듯 이곳에 와 가장 보고 싶었던 사람들을 찾아 돌아다니는 코아.
But I? Family. Family! Family!
자신을 속였다는 걸 알고 또다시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는 코아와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끼는 밀스.
Mona Talai. And she died and I wasn't there for her. I need to get you home.
비록 말은 통하지 않지만 같은 아픔을 간직한 밀스와 코아에게 다가올 재앙을 예고하듯 소행성에서 뜯겨진 수도 없는 유성 파편이 보이기 시작하죠.
I'm sorry. That's the launch button.
One.
미처 준비할 틈도 없이 떨어진 유성의 충격으로 우주선에서 튕겨져 나간 탈출선. 선체가 뒤집어져 이륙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당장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죠. 단단한 외피도 손쉽게 뚫어내는 음파 소총이기에 놈들을 물러나게 하는 게 가능할 거라 생각했지만 이 총의 큰 단점은 충전 시간이 필요하단 것이었죠. 함께 떨어진 저 우주선의 일부가 더 이상 밀스를 지켜주지 못할 것으로 보이자
I got it.
밀스의 그리운 딸을 재생시키는 코아.
I love you.
옆에 놈이 쓰러지자 홀로그램이 쏘아지는 탈출선을 향해 달려드는 놈.
Vessel orientation restored. Repair cycle initiated.
하지만 처음에 한 발을 맞고 쓰러졌던 그 공룡이 다시 일어났고 이곳에 도착해 처음 본 마그마가 들끓는 저 온천지대로 사력을 다해 달리는 밀스.
코아가 탄 탈출선이 하늘에 보일 때까지만, 그것만 확인하면 미련 없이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던 그때 죽음을 맞이한 이 파솔라스쿠스뿐만 아니라 이제 곧 살아있는 모든 공룡들이 최후를 맞기 직전인 이곳에서
Impact imminent. Impact imminent.
시동을 거는 둘. 그렇게 지구에 떨어지는 소행성을 스쳐 지나며 서로의 딸과 아빠가 돼주기로 결심한 밀스와 코아를 보여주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실제 공룡을 멸종시켰던 육천오백만 년 전 지구에 소행성이 떨어진 그날을 배경으로 한 아빠와 딸의 사랑 이야기 이천이십삼 년작 육십오입니다. 자식을 키우는 일은 커다란 인내가 필요한 일이지만 결국 그 사랑이 자신의 삶을 움직이게 하고 구원한다는 것을 공룡과 외계인이라는 재미있는 소재로 펼쳐내고 있는 이 영화에서 쉬지 않고 등장하는 여러 공룡들은 우리가 알고 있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인데요. 최근 다시 해석되고 있는 공룡들의 복원 이미지를 반영한 씨지가 저에게는 꽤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최애 배우 중 하나인 아담 드라이버의 연기력을 확인하실 수 있고 연출과 설정에 조금만 더 힘주었다면 명작이 될 수도 있었던 이 과거를 보여주는 에스에프를 시간이 되실 때 온전한 영화로 한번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항상 여러분의 영화 가족이 되고 싶은 저희에게
Flower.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이상 리뷰마스터였습니다.